이번엔 멀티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티 카메라는 여러 개의 카메라를 통해서 촬영한 영상을 스위칭하면서 편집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단, 촬영을 할 때 촬영이 시작되는 시간과 끝나는 시간이 똑같은 영상 소스만이 지금의 멀티 카메라를 사용을 하는데 효과적인데요. 만약 촬영된 시간이 서로 다르다면 스위칭하는 데 있어서도 서로 언밸런스한 장면이 나타나기 때문에 멀티 카메라를 통해서 정확한 편집을 하기가 다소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멀티 카메라를 통해서 편집을 하고자 한다면 촬영을 할 때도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멀티 카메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에 사용이 될 파일을 불러야 되겠죠. 샘플 폴더에 동영상 폴더로 들어갑니다. 자, 앞선 강좌에서도 많이 사용을 했던 자, 1번 비디오 파일을 타임라인에 적용을 해줍니다. 자, 참고로 멀티 카메라라는 이름으로 시퀀스를 만들어 놓았는데요. 물론 지금 같은 이름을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지만 작업의 편의를 위해서 멀티 카메라라는 이름의 시퀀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타임라인에 1번 클립을 적용을 해주고요. 지금 적용된 클립을 nest를 해줍니다. 됐죠? 자, 그리고 클립을 nest 클립을 삭제를 하고요. 자, 이번엔 2번. 자, 역시 nest로 만들어주고요. nest를 선택을 해서 자, 새로운 시퀀스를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졌다면 삭제를 하고요. 자, 이번엔 3번 nest. 자, 역시 삭제를 해주고요. 자, 이번엔 4번 nest. 자, 역시 삭제를 해줍니다. 자, 이제 프로젝트 패널을 보면 앞서 4개의 클립을 가지고 nest를 통해서 4개의 composition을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멀티 카메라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클립을 composition화 해줘야 합니다. composition화 해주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nest를 활용하는 게 보다 효과적이겠죠. 자, 여기서 새로운 시퀀스를 만들어 줍니다. 자, 시퀀스 이름은 작업에 편한 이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번엔 그냥 사용을 해봅니다.
적용이 됐고요. 자, 현재 시퀀스 2번 타임라인이 열려 있는데요. 자, 이 타임라인에 이전에 네스트로 만들어 놓았던 클립을 자, 이렇게 적용을 해줍니다. 그죠? 자, 조금 더 줄여볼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네스트 2번 그 위쪽에 적용을 해주고요. 자, 이번에는 네스트 3번. 자, 그리고 이번엔 마지막으로 네스트 4번을 비어있는 곳으로 갖다 놓고 비디오 4번 트랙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처럼 멀티 카메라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클립을 시퀀스화 해줘야 되겠고요. 시퀀스화된 클립은 다시 이렇게 새로운 시퀀스에 적용을 해줘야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최종적으로 시퀀스화된 클립이 적용이 되어 있는 시퀀스 2번을 이렇게 적용을 해줍니다. 됐죠? 자, 이제 멀티 카메라를 사용하기 위한 준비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시퀀스 클립을 선택을 하고요. 우측 우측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팝업 메뉴가 나타나면 멀티 카메라의 Enable을 선택을 해서 활성화 시켜줍니다. 됐죠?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비디오 카메라 1, 2, 3, 4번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현재는 4개의 시퀀스를 사용을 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보다 많은 시퀀스를 사용하거나 이보다 적은 시퀀스를 사용을 했다면 사용된 시퀀스만큼 이렇게 카메라가 나타날 것입니다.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윈도우에 멀티 카메라 모니터를 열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멀티 카메라 창이 나타났고요. 자, 요 화면이 1번 클립, 2번 클립, 3번 클립, 4번 클립. 자, 총 4개의 클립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4개의 화면이 분할 화면으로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우리가 플레이를 한 후에 스위처를 작동하듯이 원하는 카메라의 화면을 클릭을 해줌으로써, 즉 선택을 해줌으로써 장면이 그때그때마다 바뀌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작업은 레코드 버튼을 켜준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최초로 나타날 화면은 1번 카메라의 화면을 사용하도록 하고요. 플레이 버튼을 클릭을 해서 시작을 합니다. 시작이 되고 있고요. 자, 여기서 2번 카메라, 2번 카메라로 바뀌었고요. 자, 여기서 3번, 4번 카메라의 장면은 다른 클립보다 짧기 때문에 이미 사라지고 없네요. 자, 창을 닫고 컨트롤 Z키를 눌러서 원상태로 복귀시켜 주고요. 다시 한번 윈도우에 자, 멀티 카메라 모니터 열어주고요.
자, 타임 마커를 자, 시작점으로 이동을 해줍니다. 자, 이번에는 가장 짧은 자, 요 화면으로 시작을 해봅니다. 자, 물론 지금은 드라마를 촬영한 장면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멀티 카메라 작업을 하기에는 부적합하지만 학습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십시오. 레코드를 켜주고요. 플레이. 자, 시작이 됐고요. 자, 이번에는 2번 카메라 나타나게 해주고요. 자, 이번에는 3번. 자, 마지막으로 자, 1번이죠. 자, 이렇게 해서 멀티 카메라 작업이 끝났는데요. 창을 닫고 확인을 해보면, 자, 확인해보면 어떻습니까? 멀티 카메라를 통해서 작업한 내용이 그대로 이렇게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4번 카메라의 모습, 그 다음에 2번 카메라, 3번 카메라, 마지막에 1번 카메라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멀티 카메라를 사용한다면 여러 개의 카메라로 촬영된 영상을 스위처를 통해서 촬영을 하는 것처럼 편집을 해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를 통해서 확인해 보죠. 자, 지금까지 멀티 카메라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보다 정교한 편집을 위해서 사용이 되는 트림 모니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에 필요한 파일을 불러야 되겠죠. 동영상 폴더에 1, 2, 3번 클립을 선택을 해서 타임라인에 적용을 해보죠. 적용이 됐고요. 트림 모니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적용된 클립에 약간씩 편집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약간의 편집을 해주기 위해서 세 번째 툴인 Ripple Edit Tool을 사용을 합니다. 자, 조금 줄여주고요. 줄여주고, 자, 시작점도 자, 이렇게 줄여줍니다. 참고로 클립을 보면 편집이 된 클립과 그렇지 않은 클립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각 클립의 상단 모서리를 보면 자, 이렇게 회색의 삼각형 모양이 있는 자, 요 클립은 편집이 되지 않았다는 표시고요. 그리고 삼각형이 없다는 것은 편집을 했다는 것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조금씩만 자, 이렇게 편집을 해줍니다. 가령 이렇게 우리가 편집을 했다고 가정을 하고 보다 세밀한 편집을 하기 위해서 트림 모니터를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프로그램 모니터나 소스 모니터를 통해서도 정교한 작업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트림 모니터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다소 작업하기 불편하기 때문에 정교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트림 모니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참고로 소스 모니터를 통해서 세부 편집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고 트림 모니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령 두 번째 클립에 대해서 세부 편집을 하고자 한다면 해당 클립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타임라인 좌측에 V라는 표시와 A1이라는 표시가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이 표시가 나타났다는 것은 현재 클립이 소스 패널에 적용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소스 패널에서 직접 in점과 아웃점을 사용을 해서 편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편집된 상태가 타임라인에 즉시 반영이 됩니다. 자, 그렇지만 편집되고 난 공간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자, 뭐 일일이 수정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트림 모니터를 사용을 하는 것이 편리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트림 모니터를 열어서 편집을 해 봅니다. 윈도우 메뉴에 자, 트림 모니터를 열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트림 모니터가 열렸고요. 자, 현재 사용되는 트랙이 비디오 1번 트랙이기 때문에 1번 트랙을 선택을 합니다. 타임 코드는 편집이 되는 시간을 보여주는 타임 코드고요. 그리고 아래쪽 시간자는 편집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out shift는 트림 모니터를 통해서 편집을 할 때 앞에 있는 클립에 잘려지는, 즉 편집이 되는 아웃점의 시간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in shift는 뒤에 있는 클립에 잘려나가는 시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한 시간을 입력을 해서 편집점을 잡아줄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그리고 플러스 1, 플러스 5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마이너스는 앞에 있는 클립이 잘려나가는 시점을 말하는데요. 지금 이 시점은 프레임 단위로 계산을 합니다. 즉, 마이너스 5를 클릭을 한다면 5프레임이 잘려나간다는 것이고요. 마이너스 1을 클릭을 하면 1프레임씩 잘려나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1은 뒤쪽에 있는 클립의 시작점을 기준으로 해서 편집을 한다는 것인데요. 역시 마이너스 1을 클릭을 하면 1프레임씩 잘려나가고 플러스 5는 5프레임씩 잘려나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해보죠. 자, 앞쪽에 있는 클립의 아웃점을 기준으로 해서 5프레임을 잘라봅니다. 자, 클릭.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5프레임이 잘려나갔고요. 상대적으로 뒤쪽에 있는 클립의 시작점은 5프레임 생겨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1프레임씩 이렇게 잘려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엔 플러스 1 버튼을 클릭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전과는 다르게 자, 뒤쪽에 있는 클립의 시작점을 기준으로 해서 1프레임씩 잘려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플러스 5를 클릭을 하면 5프레임씩 잘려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플러스 1, 플러스 5를 사용을 해서 불필요한 장면을 잘라줄 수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었고요. 자, 여기서 참고로 마이너스 5와 플러스 5는 작업 환경을 통해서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자, 가령 지금의 이 단위를 증가를 하거나 혹은 줄여주고자 했을 때 설정을 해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Edit 메뉴에 들어가서 Preference, 자, 트림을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트림에 관한 설정을 해줄 수 있는 Preference 창이 나타났는데요. Large Trim Offset이 방금 설명한 그 범위인데요. 현재 5프레임 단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트림 윈도우를 보면 5프레임 단위로 편집이 될 수 있도록 설정이 됐습니다. 자, 가령 10프레임 단위로 편집을 하고자 한다면 자, 어떻습니까? 10프레임 단위로 증가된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다시 원래대로 해주고요. 예, 여러분이 작업하기에 편한 그 단위로 설정을 해 주십시오. 자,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아래쪽에 조그 기능을 사용을 한다면 조그 방식으로 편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잘려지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죠. 됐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것은 뒤쪽 클립을 편집을 할 수 있겠죠. 클립이 편집이 될 때마다 그 뒤쪽에 있는 클립도 이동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것은 현재 타임 마커가 있는 양쪽의 클립의 위치를, 즉 장면에 변화를 줄 때 사용이 됩니다. 툴바에 자, Rolling Edit Tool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하면 이해가 빠르겠군요. 자, 한번 사용을 해봅니다. 해보면 앞에 있는 클립의 아웃점과 뒤에 있는 클립의 시작점이 이렇게 동시에 움직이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트림 모니터를 이용을 해서 편집을 하다가 또 다른 클립, 즉 장면을 편집하기 위해서 이동을 해야 되겠죠. 현재 이 두 개의 클립의 편집이 끝나면 이제 또 다른 클립의 편집을 위해서 타임 마커를 이동을 해줘야 되는데요. 간편하게 이동하는 방법은 단축키를 이용을 하는 것입니다. Page up이나 page down 키를 눌러서 쉽게 이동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이동이 됐고요. 자, 역시 뭐 프레임 단위로 이렇게 편집을 해줄 수가 있고요. 조그를 사용을 해서 편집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트림 모니터를 사용을 한다면 프레임 단위로 편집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정교한 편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